저는 삼십 대 중반 남성입니다. 법무사 사무실에서 일했던 경험 덕분에 사람 보는 눈은 좀 있다고 자부합니다. 조건 만남 여자들도 종류가 있죠. 단순히 돈만 받고 끝내는 애들, 즐기면서 돈 버는 애들, 그리고 생계형. 최근 외로움에 못 이겨 생계형 조건녀를 불렀습니다. 몸매, 얼굴 모두 제 취향이었죠. 밤새도록 뜨겁게 보냈습니다. 다음 날 아버지 병원비가 필요하다며 오십만 원을 빌려달라고 하더군요. 순간 어장 관리하는 년이구나 싶었습니다. 하지만 저는 빌려줄 돈이 없다고 했습니다. 대신 진지한 대화를 해보자며 모텔로 데려갔습니다. 그녀는 거부할 수 없었죠. 밤새도록 뜨겁게 몸을 섞었습니다. 이틀 더 함께 지냈습니다. 아버지가 위독하다는 거짓말을 하고 떠나는 그녀를 보냈습니다. 출근 전 카톡과 전화번호를 차단했습니다. 혹시 고소할까 걱정하시는 분들 걱정 마세요. 블랙박스, 모텔 씨씨티브이 모두 확보했습니다. 삼 일 동안 즐거운 시간을 보냈고 만약 고소한다면 무고죄로 맞고소할 겁니다. 판례도 유리하죠. 결론은 똑똑한 복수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. 다음 썰도 기대하세요.